대형마트 절도 사건에서 피해자가 처벌 불원 의사를 표시하면 어떻게 되나요? 대형마트 절도 사건에서 피해자가 형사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처벌 불원 의사를 명시하면 해당 범죄가 반의사불벌죄에 해당하는 경우 공소가 취소되거나 기소가 되더라도 재판이 진행되지 않을 수 있으며 검찰은 피해자의 의사를 존중해 불기소 처분을 내리거나 공소를 취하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는 피해자의 의사 확인 과정과 문서화 절차를 꼼꼼히 점검하고 합의 가능성, 피해 회복 정도, 범행 경위 등을 종합하여 향후 재판 재개나 양형 협상 가능성을 대비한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특히 처벌 불원 의사가 명확히 기록되지 않거나 철회 가능성을 염두에 두지 않으면 추후 형사 절차에서 불리할 수 있으므로 초기 대응 단계에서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조력이 중요하며 피해자와의 합의, 증거관리, 선처 자료 제출 등 모든 단계에서 변호인의 전략적 개입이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